재밌네 이러는 거지. 남이 지적질 해봤자 의미 없어요. 남이 폴이 좋다 해도 자기가 폴이 안 맞으면 안 하는 거고. 근데 카즈미는 아닌 것 같다. <laughs> 카즈미는 그냥 말 그대로 대용 캐릭이지 그걸 재미용은 아닌 것 같아요. 카즈미. 그걸 방송하는 사람도 카즈미는 안 해주잖아. 걔 심노재미거든. 맨날 웨너퍼 태세 이것밖에 안 하거든. 잽잽잽.
Round 1. Fight.
락 이지 비즈 라마스카이즈.
Perfect.
냥.
Round 2. Fight.
오호. 요. 가자 벽으로. Easy peasy lemon squeezy. 조시도 기본기인데 뭐 조시까지는 할만해. 2분씩 딱 가슴 큰 캐릭만 하는가? 사이드 와이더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좀 타격이 크지. 막히면 떠버려 이거. <laughs> 언젠간 앉게 돼 있다. <laughs> Easy peasy lemon squeezy.
Buddy.
빠꿀람 한번 해보세요. 아, 빠꿀람은 좀 어렵나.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나중에 nerf 받으면 접으면 되지. 빠밤빰.
Round 1. Fight.
빠꿀람 하자. 그럼 조시하세요. 나.
개기면 안 돼요. 저거 플러스 7인가 그래요. 절대 개기면 안 돼.
Fight.
와, 아하, 아하, 나쿠. 아, 가드 좋아요.
Round 3. Fight.
저 비비. 또, 비. 아, 가드 지리네. 아, 무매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Round 4. Fight.
이게 안 맞아. 렉. 렉. 또. 안 돼! 땅땅 땅땅 맞고 뒤져버렸네. 그림쟁이 최신님도 안녕하세요. 유산슬님도 안녕하세요. 모두 즐거운 명절 되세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요즘 자 주캐급으로 연습하고 있어요. 내가 대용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닥터드님 안녕하세요. 나훈아 콘서트 안 보나요? <laughs> 예, 안 봅니다.
Round 1.
제가 아무리 적지 않은 나이라도 나훈아 볼 정도의 나이는. 와, 존나 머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꽝. 맞아 주고 때리기. 좋았어요. 콘서트 재밌네요. 나 좋아하는 거 BTS.
KO.
다이너마이트 어어어 따나나나나나나나 국뽕 좋아합니다.
Fight.
어허 어허.
어허, 야래 야래.
Round 3.
청춘을 돌려다오. 청춘을. 와, 이거 오져버리네. 장소님 혹시 나오나 콘서트 볼 나이십니까? 제가 나이를 잘 모르는데. 벌써 그런 나이야? 자, cool 사운드 good.
Round 4. Fight.
어이씨. 와, 개겨버리네. 시청률 40% 지리고 오지네. 야, 이걸 보고 막는 거야. 머리 잘해.
Final round. Fight.
렉. 아, 그렇지. 나락 타이밍 보였어.
You win.
저런 거 보면 진짜 밥이 좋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저런 거는 약간 카즈야가 그렇게 높은 이지가 아니거든. 근데 밥은 웨이브 행으로 나락을 피하기 어려워갖고 끌나락이 되기 때문에 역시 밥나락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덮어가 좀 무서워요. 왜냐면 얘가 하단 밝기하고 다 13일 거야. 밝기도 13인가. 아이씨. 이런 애들 미겔로도 약간 그냥 카즈야 상성이 좀 있긴 해요. 미겔 할 때도 짜증나는데 카즈야가. 에브리바디 피.
Round 1. Fight.
렉.
와.
Round 2. Fight.
라이트. 와. 야오. 에이, 이런. 어이, 뭐야 이.
Great. Round 3. Fight.
아, 이건 10이네. 와. 아, 이런 캐망.
Round 4.
칼 맞출 수는 있는데 막히고 그거잖아요. 뜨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지르지 못하지. 이거는 막히고 뜨거든요. 근데 떠도 돼. 너무 좋아서. 와, 이거 어떻게 막았지? 나그 사운드 그
Final round.
DLC 근데 그렇게까지 망할 정도까지야. 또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KO.
Easy peasy lemon squeezy. 그러니까 DLC가 망한 게 아니고 DLC의 밸런스가 논란이지. 리로이 나왔을 때 존나 세게, 지금도 파쿨람이 세잖아요. 그런 것만 조절하면 DLC도 나쁘지 않지. 그리고 DLC는 어떤 게임이든 다 있어요. 중요한 건 철권만 있는 게 아니고 도화도 시라누이 많이 있고 막 그렇잖아. 테리 나오고 막 똑같아요 다.
Round 1. Fight.
둘, 어야. 야, 이씨. 야, 카즈야 너무하잖아. 다 떠버리냐. 이씨. 정말 장난.
KO. Round 2.
너무하네.
Fight.
와. 열. 13 띄우기 너무 무섭다, 이거.
Round 3. Fight. Not cool. KO.
야, cool. 사운드 good.
Round 4.
밝기가 12거든요.
Fight.
그래서 그건 안 떠서 좋네. 와, 똥. 라이트. 가자, 배우라. 뚝배기.
Final round. Fight.
와, 깜짝이야. 야, 이 뭐야, 이 이상한 패턴은. 당하고 말았네.
Not cool.
아, 왜 안 맞냐, 뺑. 아이씨. 아, 왜 뺑 안 맞나? 아, 너무 행을 많이 쳤나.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뺑을 맞아야 되는데. 뺑뺑뺑 뺑뺑뺑뺑뺑 뺑뺑뺑뺑 뺑뺑뺑 뺑뺑뺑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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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Round 1.
근데 밝기가 그거죠. 리치가 너무 짧아서 쓰기가 어려워.
아이씨.
KO.
아이, 까보 실수. 깜보 실수.
Round 2. Fight.
야, 씨, 왜 피하고 때리냐, 와. 아. 와, 씨. 아이씨, 무조건 발악하. 야, 좀 때려야 되겠다. 아씨, 무조건 발악해버리는데.
Round 3.
가드가 없네.
Fight.
아이. 안 돼.
Perfect.
어우, 기원권, 씨.
Round 4. Fight.
그렇지. 나크! 사드그.
Final round. Fight.
아하.
Not cool.
아하. 아하. 아, 삼다락이 무너지고 말았어.
You lose.
아, 삼연봉 당했다. 아, 삼연봉 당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속상하다, 속상해. 속상하다.
Round 1. Fight.
또, 허이, 도리, 도리야.
KO.
Easy peasy.
Round 2. Fight.
아, 자동 들어왔어.
It's over.
아, 그냥 앉아있네. 아, 그냥 뚝배기 깨버릴걸. 아, 존나 아깝다.
Round 3. Fight.
가자, 백으로. 아, 이거 외너포 좋은 것 같아.
KO.
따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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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꽁.
Round 4. Fight.
나쿠. 아, 같이 그냥 무조건 뚝배기 깨버려야 되겠다.
You win.
밝기가 여러분, 이게 밝기가 여러분 어려워요. 내가 그런 거지. 씨, 무릎이 하는 거 보고 아이씨 쉽게 이기는 것처럼. 제가 밝기를 잘 쓰는 편이야 진짜. 내가 밝기 쓰는 사람 거의 없잖아. 벽에서 한 번 밟을까 말까. 근데 나는 그 주력기를 쓰잖아. 저기 어려워요. 저기 필드에서는 존나 어렵고 벽에서도 무작전 하기 힘들어요. 왜냐면 벽에서 발표도 상당히 행신하기 때문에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엠아재가 한다고 쉬워 보이는 게 대시도 어려워요. 상대가 백대시 두 번 하면 피해져. 그것도. 그걸 이제 봉쇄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킹을 할 때 상대를 경직시켜 놓고 연잡을 쓰잖아. 약간 그런 거랑 똑같지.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상대를 경직을 시켜야 돼. 어허. 아이씨, 흘렸네. 아, 타바사님 어서오세요. 내가 진짜 주캐라니까. 나 대회에서 나갈 거야. 열심히 하고 대회 나올 거야.
Not cool.
와, 안돼! <laughs> 너무 강하게 맞았나봐. 씨발, 죽탱이 날라가 버리네. 죽탱이, 죽방맹이. 제 이제 주캐는 세 가지입니다. 킹, 밥, 내가 이렇게.